네, 뉴스 인현장 기업 탐방, 또 나눔을 전하는 뉴스 더원방송 프로그램입니다. 네, 이번에는 경기도 수원 소식인데요. 우선 장애인들의 봉사대 하면 곰두리 봉사를 잊을 수가 없습니다. 네, 김현덕 회장님을 수원의 김유경 리포터가 찾아가 만나봤습니다.
안녕하세요, 회장님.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오래간만에 뵙습니다.
네, 네.
네. 저기, 제가 지금 앞에 보니까, 명함들이 굉장히 여러 가지 갖고 계세요.
네,
다른 분들은 잘 모르실 테니까 회장님이 직접 한번 소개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 네. 제가 현재 그 단체를 맡고 있는 거는 11개 단체를 맡고 있는데요.
네.
그 중에서도 이제 가장 아끼고 그 사랑하는 단체는 그 한국 곰두리 봉사회라고 올해로 이제 28년 된 단체인데, 이 단체가 이제 수원에 그 본거지를 갖고 있다 보니까 수원 지회인지 경기도 지부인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네. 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잘 알려드린다고 생각하고 말씀을 드리면, 그 한국곰두리 봉사회 중앙회가 수원에 위치해 있는 것 때문에 가끔 오해를 받기도 합니다.
그러면 지부가 아니라 중앙회이신 건데 이제 수원에 위치에 있는 것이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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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네.
그래서 중앙회도 수원에 있고 경기도 지부도 수원에 있고 수원시 지회도 수원에 있어서
네.
이 조직의 그 개념을 잘 이해를 못 하신다고 하면 혼돈이 오시는 분들이 바로 그런 부분들이에요.
곰두리 봉사회는 그럼 어떤 봉사를 하는 사회단체인가요?
그 곰두리 봉사는 초창기에 이제 우리 그 1988년도에 우리나라에서 서울 장애인 올림픽이 개최됐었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우리 장애인들이 자가용을 갖고 계신 분들이, 그동안에는 우리 장애인들이 수혜만 받는 사람으로 이렇게 그 인식이 되어 왔었는데, 이번 기회에 우리도 좀 남을 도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장애인들이 자가용을 갖고 계신 분들이 그 외국에서 오신 장애인 선수들을 숙소나 그 경기장을 이동할 때 그 자원봉사를 한 것이 우리 봉사단체 최초의 그 설립된 배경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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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최근에 그 장애인 체육회에서 자리를 옮기셨다고 들었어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그 수원시 장애인 체육회가 올해로 그 설립된 지 4년 됐는데요.
네.
그 기간 동안 제가 이제 부회장을 맡고 있었는데 그 부회장을 내려놓고 수원시 장애인 테니스협회장을 맡게 됐습니다.
네. 네.
그 테니스협회장을 맡게 된 이유는 그 부회장의 위치에 있을 때는 그 행정적인 그런 역할들만 했다고 보면 장애인 테니스협회는 장애인 그 휠체어 테니스 단체이기 때문에 그 테니스 선수들이 그 대회나 아니면 그 역량 강화를 위해서 직접 일선에서 좀 뛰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테니스 협회장을 맡게 됐고요.
네.
뭐 5월이나 이제 가을 정도 되면 경기도나 전국 대회에서 주최하는 그 테니스 그 경기가 있는데 그때 이제 우리 선수들이 좀 실력이 월등하게 그 표출될 수 있도록 많은 지원을 할 생각입니다.
네. 음. 네. 뭐 애로사항이 있으시거나 혹은 앞으로의 회장님의 포부, 어떤 포부를 가지고 계세요?
네. 먼저 이 장애인 체육에 관련돼서는 그 아직까지도 우리 그 장애인들의 그 인식 개선이나 편견 이런 부분들이 아직도 그냥 많이 상존해 있거든요.
네. 네.
그런 부분들을 체육 활동을 통해서 그 장애인 선수들이 당당하게 이 사회 구성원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그 뒷받침할 생각이고, 또한 뭐 그 우리 장애인 체육 활동뿐만 아니라 우리 곰두리 봉사의 이런 부분들도 지금 이제 그 봉사를 하는 거에 많은 사람들이 마음속으로는 하고 싶어 하는데 솔선수범하지 못하는 이유는 봉사하면 어렵게만 생각을 해서 못 하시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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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봉사는 사실은 이 머릿속으로 내가 해야 되겠다는 어떤 그런 그 신념이라든가 가치관만 형성이 된다고 해도 그 봉사의 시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봉사를 이렇게 어렵게 생각하실 것이 아니고 그 내가 직접 참여를 못 하더라도 지금 제 앞에 이제 후원함이 있듯이 그 직접 참여를 못하면 그 봉사 기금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그 작은 금액이나마 이렇게 후원하는 방식도 봉사의 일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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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작은 금액을 꾸준하게 해주는 게 크게 하시는 분들보다
그렇죠. 네네. 저는 뭐 일회성으로 뭐 100만 원이 됐든 1000만 원이 됐든 그런 그 후원금을 원하는 것이 아니고 매달 매달 작은 금액이지만 그것들이 모여지면 큰 금액이 되기 때문에 저는 많은 금액을 원하지 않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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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작은 금액을 꾸준하게 이렇게 해주시는 것이 좋은 후원의 그 일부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도와주실 수 있고 또 이제 봉사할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들이 가지셨으면 좋겠네요.
네. 네. 네.
회장님 얼굴을 뵈니까 여러분들이 그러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네. 아마 저를 보면 봉사하고 싶은 생각이 저절로 이렇게 떠오르지 않을까, 네, 이렇게 생각이 돼요.
네, 그럴 것 같아요. <laughs>
네. 이제 그 봉사단체나 이 그 단체의 구성들이 보면 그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거든요. 비장애인이 됐든 장애인이 됐든 이렇게 치우쳐 나눠져 있는데, 저희 단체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이게 핵심 부분이에요. 그래서 우리 단체가 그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지고 이렇게 마음속에 가까이 와 닿는 것들은 바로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더불어 함께하는 그런 봉사활동을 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친숙함을 갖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돼요.
바쁜 시간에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유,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